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일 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 하였고. 아멘. 바울의 동역자였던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두 권의 성경을 기록하였습니다. 누가복음의 마지막 부분과 사도행전의 처음 부분에서 누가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사도들에게 선교의 사명을 부여하셨다고 하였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주님의 세계 선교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성경의 많은 본문 가운데 하나입니다. 주님의 세계 선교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주님의 세계 선교는 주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본문 일 절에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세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그 후에라고 하는 말씀은 예수님의 복음 증거와 관계된 시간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이것은 누가복음의 칠 장, 누가복음 칠 장의 사건들이 있은 다음에라는 표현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서 주님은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어떤 백부장의 죽게 된 종을 고쳐주셨습니다. 나인성에서 만난 한 과부의 죽은 아들을 주님께서 살려주셨습니다. 주님의 메시아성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게 된 세례요한과 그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방문하였을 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 많은 한 여인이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주님께서 세상에서 행하신 선교의 행적들입니다. 이 사건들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신 사건입니다. 주님의 세계 선교 행적은 멈추지 않고 계속되고 있다 하는 표현을 그 후에라는 표현으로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각 성과 마을을 두루 다니셨습니다. 일 절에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에 각 성과 마을은 당시에 존재하던 유대의 여러 지역과 마을들을 가리킵니다. 그 모든 곳을 주님께서는 두루 다니셨다라고 하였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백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곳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 그들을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주님이 갈릴리 바닷가로 가셨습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아 생계를 꾸리고 사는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찾아서 저들을 구원하고 자신의 제자로 삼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수가성으로 가셨습니다. 그것은 수가성에 살고 있는 죄 많은 여인을 구하고 그리고 그와 함께 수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건지기 위함이었습니다. 또 주님께서 가버나움으로 가셨습니다. 그 성에 살고 있는 죄인인 중풍병자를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가셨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여리고에 살고 있는 죄인 삭개오를 찾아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처럼 주님은 각 성과 마을을 두루 다니면서 죄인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세계 선교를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으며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일 절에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세라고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각 성과 마을을 두루 다니셨던 목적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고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왕으로 통치하는 나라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주권으로 그 나라와 그 나라의 백성을 통치하십니다. 그 나라는 세상 사람들이 주장하고 통치하고 그 지배를 받는 사람들이 속한 세상 나라와는 전혀 다른 나라입니다. 영적인 나라지요. 하나님의 백성은 그 나라의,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 세상에서도 알아야 하고 믿어야 하고 소망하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사람들이 알도록, 자기 백성들이 알도록 하기 위해서 널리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 가운데서 통치하심을 선포하셨습니다. 그 나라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라고 했습니다. 주님께서 복음을 선포하는 그 선포하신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가 가는 곳마다 가신 곳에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복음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복음은 그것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관한 것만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각 성과 마을을 두루 다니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주님의 세계 선교는 성경이 가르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도록 널리 알리는 것입니다. 세계 선교는 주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온 땅으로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에 있어서 세계 선교는 주님이 계시던 때와 다르게 그 범위가 넓어졌고 대상이 더 많아졌을 뿐입니다. 온 세상 곳곳에 죄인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주님의 세계 선교는 주님께로부터 세움을 받은 주의 종들이 주님과 함께 일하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에 열두 제자가 함께 하였고 라고 했습니다. 열두 제자는 예수님께서 직접 부르신 제자들을 말합니다. 복음 선포를 위하여 주님은 열두 명의 제자들을 불렀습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은 바다에서 고기를 잡다가 부름을 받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세관에 앉아서 세금을 거두다가 부름을 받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무 그늘에 앉아서 사색하다가, 어떤 사람은 나라를 구출하겠다고 독립을, 독립운동을 하다가 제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만이 주님의 제자인 것입니다. 제자는 배우는 자를 말합니다. 그들은 부름을 받은 후에 예수님에게서 직접 배웠습니다. 주님은 저들을 데리고 다니시면서 가르쳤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가르칠 때 먼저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주님은 때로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꾸중하시면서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주님은 저들을 가르칠 때 현장에서 직접 가르쳤습니다. 그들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때 그때 배웠습니다. 주님에게서 배운 자만이 주님의 제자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열두 제자는 주님의 세계 선교에 함께 하였습니다. 본문 일 절에 열두 제자가 함께 하였고 라고 했습니다. 이 본문의 정확한 의미는 예수님께서 각 성과 마을로 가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복음을 전하실 때 열두 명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와 함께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다 하는 것은 구경꾼으로 있었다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전하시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였다. 복음을 전하시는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였다 하는 의미입니다. 제자들은 주님께서 가시는 곳에 같이 갔습니다. 주님께서 머무시는 곳에 저들도 머물렀습니다. 주님이 주무시는 곳에서 저들이 함께 주무셨습니다.
그들은 주님이 기적을 행하실 때 그 현장에 함께 있었습니다. 주님이 저들에게 가르치실 때 저들은 그 주님께로부터 배움을 받았습니다. 보고 듣는 직접적인 체험을 하였고 그 기적으로 인하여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결코 놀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세계 선교 현장에는 주님께서 부르신 제자들이 주님과 함께 하였습니다. 그 제자들은 주님에게서 앞으로 해야 할 교회 운동을 위한 훈련을 받았던 것입니다. 주님의 세계 선교를 위해서 동참하는 자들은 제자들처럼 주님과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께로부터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 배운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제자는 자신이 주님에게서 배운 것을 앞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할 사람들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했습니다. 제자들에게 선교 사명을 주시면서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고 했습니다. 세계 선교는 주님께서 하신 주님의 일입니다. 지금 주님은 그 일을 부르심을 받은 일꾼들을 통해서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교사는 주님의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주님의 세계 선교는 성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진행되어집니다. 이 절에서 삼 절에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이라고 하였습니다. 저들은 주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귀신이 쫓겨, 쫓겨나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병고침을 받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마리아는 귀신에게서 놓임을 받았습니다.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인 요안나와 수산나도 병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많은 여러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저들은 다 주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어떤 여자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주님께서 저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기적을 체험하였던 자들입니다.
저들은 주님의 구원, 주님의 용서, 주님의 병고침, 영과 육의 고침을 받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주님께서 베푸는 기적을 참여했습니다. 그 감격으로 주님을 섬겼습니다. 그 감격으로 주님의 세계 선교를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물질로 섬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세계 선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행하신 모범을 따라서 복음을 증거하는 운동입니다. 주님의 세계 선교는 주님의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사람을 구원하는 복음을 전파하는 운동입니다. 예수님께서 각 성과 마을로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사람들이 사는 모든 곳 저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십구 절에 내가 그들 가운데서 징조를 세워서 그들 가운데서 도피한 자를 여러 나라 곧 다시스와 뿔과 활을 당기는 룻과 및 두발과 야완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뭇 나라에 전파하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사야는 아직도 주님이 오시기 전에 육백 년, 칠백 년 전에 살았던 선지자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주님이 오신 이후에 일어날 하나님의 세계 선교의 영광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의 복음이 전파되는데 주님의, 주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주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까지 하나님께서 당신의 종들을 보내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문나라에 전파한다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주님의 세계 선교는 주님에게서 배운 제자들에 의해서 계속되어 왔습니다. 제자들은 주님께로부터 직접 배운 자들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배운 것을 또 다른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은 예루살렘에서 그리고 사마리아 또 유대 여러 지역과 이방 지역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안디옥에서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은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어느 날 주님께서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고 하는 그 말씀을 따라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서 기도하고 안수하여 파송했습니다. 파송을 받은 저들은 안디옥에서 구브로를 비롯해서 여러 지역으로 다니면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주님의 세계 선교는 주님에게서 사도들로 이어졌습니다. 또 속사도로 이어졌고 교부로 이어졌습니다. 주님의 세계 선교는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오늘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처럼 세계 선교의 불은 지금까지 주님께서 세우신 일꾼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붙고 있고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교회를 통해서 세우신 그의 종들을 통해서 일하고 싶어합니다. 주님의, 주님이 하고 싶은 일을 어느 교회가 할 것이냐? 주님이 하고 싶은 선교를 누가 할 것이냐? 주님께서는 찾고 있습니다. 그들이 없다고 해서 주님께서 일을 못하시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함에도 주님은 나와 함께 일하자, 나와 함께 선교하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교사들은 주님의 세계 선교에 동참한 주님의 동역자들입니다. 주님의 세계 선교 현장에는 은혜 받은 이들의 봉사가 있었습니다. 주님께 은혜를 받은 자들은 받은 은혜의 감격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주님을 섬겼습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로 섬겼고 어떤 사람은 재능으로 섬겼고 저들이 가지고 있는 건강과 몸으로 주님을 섬겼습니다. 특별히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은 여성들이었습니다. 그들이 가진 소유가 얼마나 되는지 알지 못하지만은 그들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주님께 드려서 주님의 선교를 도왔던 것입니다. 성경 수많은 성도들이 주님의 세계 선교에 동참해서 도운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수난받으실 주님의 발에 귀한 향유를 부어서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였습니다. 저 욥바 항구에 살고 있던 여제자 다비다는 자신의 재능인 바느질을 통해서 주님의 세계 선교에 동참하였습니다. 바느질을 통해서 선교에 동참했습니다. 자주장사 루디아는 선교사 바울의 설교를 들은 다음에 자기와 온 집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집을 선교사의 휴식 공간으로, 기도처소로, 예배 공간으로 제공하였습니다. 저 빌립보의 간수는 감옥을 지키는, 지키는 공무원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소요를 일으켰다는 죄목으로 잡혀온 바울과 바나바 두 사람이 옥 안에서 밤중에 찬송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 찬송 소리를 듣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지진이 일어나서 옥이 흔들리고 옥문이 열리고 말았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간수는 모든 죄수가 도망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그 안에 있었습니다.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만나게 되었고 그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였습니다. 그 간수는 두 선교사를 자기 집으로 영접해서 말씀을 듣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는 빌립보 교회의 일원이 되어서 하나님의 세계 선교에 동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들은 가죽 장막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자들이었는데 복음을 위하여 바울과 함께 수고하였습니다. 저 겐그리아의 일꾼 뵈뵈는 복음을 전하는 여러 사람과 함께 바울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바나바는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선교사, 선교사들의 선교사역에 동참하였습니다. 의사였던 누가는 자신이 가진 의사의 달란트로서 선교사의 건강을 지켜주었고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곳에 함께 가서 가난하고 병든 불쌍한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료해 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총회가 정한 선교 주일입니다. 우리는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고 있음을 감사해야 합니다. 지난 삼월에 우리가 캄보디아의 박군서 선교사님을 파송했습니다. 그래서 특정 지역 이 개 국가와 아르헨티나, 요르단, 에티오피아, 캄보디아 등지에 선교사 파송, 파송 선교사 열 명, 또 일본과 네팔과 남아공 등지에 네 명의 협력 선교사와 현지인 선교사 팔십여 분이 하나님의 세계 선교를 위해서 함께 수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봉사하며 헌신한 결과 선교지에는 수많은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또 수많은 성도가 있게 되었습니다. 해외 선교지 두 곳에 신학교를 세워서 그리스도의 제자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달에 베트남에서 삼십삼 명의 신학생을 배출시켰습니다. 우리는 이 학교를 통해서 개혁주의 신앙과 신학으로 무장된 일꾼들을 키워왔습니다. 올해는 우리 교단이 세계 선교에 있어서 첫 선교사를 파송한 지 사십일 년이 되는 해입니다. 세계 파송을 받은 선교사님들은 개인 전도를 통해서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신학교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신실한 제자들을 양육했습니다. 앞으로도 그 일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는 파송받은 선교사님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이겨나가도록 기도로 후원해야 합니다. 선교 현장은 정치적인 문제, 종교적인 문제, 문화적인 문제, 신분 보장과 같은 사회적인 문제 등 수많은 문제가 쌓여 있습니다. 후방의 기도 지원이 없으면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많습니다.
후방의 기도 지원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선교사가 용기를 잃지 않고 일을 할 수 있도록 사랑의 후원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선교는 사람의 일이, 일이 아닌 하나님의 일입니다. 선교는 주님의 일입니다. 또한 선교는 우리들의 몫입니다. 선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예수님께서 모범을 보여주신 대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찾기 위한 수고와 노력인 것입니다. 선교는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려 지상에 세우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은 이 귀중한 일을 자신이 세운 일꾼들, 즉 하나님의 백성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선교는 교회가 마땅히 행해야 할 교회의 본질인 것입니다. 현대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윌리엄 캐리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영국에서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구두 수선공으로 일을 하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이 캐리는 평소에 잘 알고 있던 쿡선장을 통해서 태평양에서 발견된 나라들의 이야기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하는 의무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선교회를 조직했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로 갈 사람을 찾았는데 후보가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그러자 캐리는 자신이 선교사로 가겠다고 나섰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의 반대가 있었지만은 캐리는 인도로 갔습니다. 사역하는 중에 사랑하는 사모님을 잃었습니다. 아이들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남은 일생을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서 일을 했습니다. 그는 일생도록 삼십오 개 국어로 성경을 번역했습니다. 칠 년 만에 처음으로 개종자를 얻었지만은 이십오 년이 지난 다음에 육백 명의 세례교인과 수천 명의 교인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요구하심 앞에서 한 사람이 순종하여 갔을 때 그곳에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캐리는 여러분들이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위대한 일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위대한 일을 하십시오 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 가운데서 떨어지는 물질과 기도는 선교사를 후원하는데, 선교지의 교회를 세우는데, 선교지의 신학교를 지원하는데, 선교, 어, 선, 현지인 사역자를 지원하는 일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물질로, 기도로, 몸으로 동참하셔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세계 선교를 위해서 헌신하고 선교를 위해서 동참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순종함으로 주님의 세계 선교에 동참하여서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늘에서 이 땅에 오신 주님, 참으로 주님께서 땅 위에 계시는 동안에 각 성과 여러 마을로 두루다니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동참하였고 또 은혜 받은 여성도들이 주님을 섬겼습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가슴에 새기는 것은 주님의 세계 선교는 사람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영혼을 구원하고 싶어서 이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주님, 그럼에도 주님은 당신의 종들을 세워서 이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주님, 기독교 이천 년 역사는 세계 선교의 역사였습니다. 주님, 이 일에 어떤 사람은 몸으로 뛰어들었고, 어떤 사람은 가지고 있는 재물로, 어떤 사람은 자신이 받은 달란트로 주 앞에 충성을 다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같은 은혜를 우리에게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세계 선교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세계 선교에 동참할 수 있는 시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세계 선교에 동참할 수 있도록 물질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세계 선교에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건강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손도 우리의 발도 우리의 몸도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눈도 우리의 입술도 다 들어서 사용하여 주옵소서. 세계 선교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의 모든 수고를 기억하시고 은혜와 복으로 충만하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